반갑습니다. 사주마녀입니다. 2021년 8월 16일부터 8월 22일까지 정화일간 주간운세 가지고 왔습니다. 16일부터 정리할게요. 16일은 병신일이죠. 겁재의 정재 옵니다. 목욕의 연살이에요. 목욕의 연살이다. 드러나는 거죠. 내가 내 의도에 의해서 드러내려고 애를 써서 드러나지는 것도 있겠고, 또는 외부 상황에 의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나의 끼라든가 능력이라든가 재능이 바깥으로 이제 표출될 수도 있습니다. 이날은 지금 이제 겁재가 정재를 가지고 온 거예요. 그러면은 겁재가, 여기서 말하는 겁재는 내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다 아우르겠죠. 친구가 될 수 있겠고 지인 될 수도 있어요. 또 동료가 되거나 가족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날은 그런 겁재의 제한을 받을 수 있어요. 이제 이게 나한테는 유익한 정보라든가 유익한 결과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게 또 다르게는 친구가 여자친구를 소개시켜줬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좀 이제 나한테는 이제 혹할 만한 또는 마음에 드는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내 능력이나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재능이라든가 이런 거를 바깥으로 표출할 수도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17일입니다. 정묘일이죠. 비견의 편재 오고 장생의 지살입니다. 장생의 지살이다. 이동하는 겁니다. 이 이동은 비자발적인 이동이에요. 외부 상황이나 외부 타인에 의해서 내가 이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내가 등 떠밀려서 이동을 하게 된다, 억지로 하게 된다, 물론 그럴 수도 있지만 결론적으로는 나에게 유익하게 작용될 수도 있어요. 이날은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뜻밖의 어떤 고급 정보라든가 수익이 발생될 수 있다. 이익이 생길 수 있다. 혹은 그런 이익을 제공받을 수가 있습니다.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나쁘지 않습니다. 설령 이동을 한다고 치면은 이 이동이 본인한테는 좋을 수도 있어요. 18일입니다. 무술일이죠. 상관에 상관 오고 양의 천살이에요. 지금 상관이 이제 아래 위로 왔어요. 그죠? 이날은 말실수를 할 수 있어요. 굳이 안 해도 될 말까지 내가 다 하게 될 수도 있겠고, 내 발등을 내가 찍을 수도 있습니다. 저지르고 아차 하면서 이제 후회를 할 수도 있어요. 이제 이날은 유독 간섭도 하고 싶고 잔소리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갑자기 입이 근질근질해졌다는 것보다는 상황이 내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내가 내 속내를 내가 바깥으로 표출을 할 수도 있겠고, 그러면서 말실수를 한다든가, 또는 그 말을 함으로써 굳이 나서지 않아도 되는, 내가 안 해도 누군가는 할 일인데 내가 나서서 내 발등 내가 찍는 그런 이제 전개가 올 수도 있겠고, 또 다르게는 이제 내 눈에 보이고 거슬리는 게 좀 이제 부족해 보여. 그래서 이제 저지르고 난 이후에 아차 하면서 후회할 수도 있겠다. 그렇습니다. 19일입니다. 기해일이죠. 식신의 정관 오고 태해제살입니다. 태해제살이다. 안착한다. 착상한다라는 거죠. 이제 안착을 했고 착상을 했다라는 거는 시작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이게 성공으로 가든 실패로 가든 그건 향후의 문제고, 전진은 있되 후퇴는 없다. 전진은 하겠다. 시작하겠다. 그런 거죠. 그리고 이제 겪어보지 않은 미래이기 때문에 불안할 수 있고 걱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재라는 거는 속살이라 그래서 틀 안에 갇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속살이라는 단어, 틀이라는 단어, 갇힌다는 단어 자체가 부정적이기 때문에 안 좋게 이제 해석을 할 수도 있겠지만은, 내가 범죄를 저질렀다. 그러면 그 틀은 감옥살이, 정말 그야말로 이제 옥살이 하는 거지. 근데 예를 들어서 바깥이 전쟁이다. 그러면 내가 이 틀 안은 이제 안전을 제공받을 수 있는 벙커의 역할을 해주는 그런 어떤 틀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이게 좋다 나쁘다로 이제 할 게 아니라 내 상황에 맞게끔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때로는 합이 와서 좋기도 하지만은 충이 와서 좋기도 하거든요. 또 반대로도 그렇습니다. 이날은 내 업무 스타일이 있어요. 내 스타일만의, 나만의 방식의 어떤 언행 습성이라든가 습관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제약을 받을 수가 있어요. 제한을 받거나 제약을 받을 수 있다. 근데 이제 내 생각에 그래도 좋은 게 좋은 거니까 하면서 수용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 좋은 게 좋은 거니까라는 거는 비록 내 감정적으로 마음에 들지 않고 뭔가 제약이 좀 따라오기는 하지만 그래도 내가 이거를 받아들이고 수용하면 너도 좋고 그래도 나도 안정을 제공받을 수 있다라는 어떤 이제 공식이 있겠지, 본인만의. 그래서 그런 제약들은 이제 본인이 이제 수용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다른 어떤 좋은 조건이라든가 그런 상황을 내가 또 제공받을 수도 있겠죠.
20일입니다. 경자일이죠. 정재의 편관 왔어요. 절의 겁살입니다. 절의 겁이다. 끊어져 나간다. 빼앗긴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기존에 내가 빼앗길 게 있었고 끊어져 나갈 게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제 그것들이 다 털렸으니까 그것들이 있었던 공간이 이제 확보가 된 거죠. 빈 공간. 그러면 거기는 비어졌기 때문에 다른 새로운 것들을 이제 담을 수가 있어요. 언제든지. 물론 당장 체인지가 될 수도 있겠고, 비워진 상태로 나의 어떤 공백의 미, 여백의 미를 약간 느낄 수도 있겠고, 그렇습니다. 이날은 결과나 결실이 생각보다 빨리 드러날 수 있어요. 진행해오던 어떤 일의 결과, 결실이 생각보다 빨리 이제 드러나서 내가 빠른 결단을 내릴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어찌 보면은 이직의 결정을 할 수도 있겠고, 또는 기존의 것을 이게 좋았던 걸 수도 있고 나빴던 걸 수도 있어요. 기존의 것을 바꿀 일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21일입니다. 신축일이죠. 편재 식신 왔어요. 묘의 화개입니다. 묘의 화개다. 화려함을 덮는다라고 얘기합니다. 이제 이거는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마무리 짓는다, 매듭 짓는다, 정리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정리를 해서 이게 완전히 사라지고 없는가 그렇진 않아요. 그거를 이제 화개가 왔기 때문에 내가 이제 잘 포장을 해서 넣어둡니다. 언젠가는 써먹을 수 있고 언젠가는 그거를 또 이렇게 활용을 할 수도 있어요. 이거는. 이날은 해결해야 되거나 또는 해소해야 되거나 하는 그 일을 이제 마무리를 지어야 돼요. 이제 그 해결을 해야 되고 해소를 해야 되기 때문에 무리하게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이 정화가 신금을 보잖아요. 그러면 재성이잖아. 그러면 정화 입장에서는 그걸 하겠죠. 재성이니까. 근데 이제 신금은 완성이 된 보석이기 때문에 사실 불은 필요 없거든요. 그래서 불을 쬐어주면 얘는 녹아 없어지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내가 그걸 하는 거지. 근데 신금한테는 이 극이 필요 없으니까 되게 이제 내가 원하는 어떤 극을 했는데 반응이, 그러니까 자극을 내가 이제 1, 2, 3, 4를 줬는데 당연히 반응도 1, 2, 3, 4가 와야 되는데 반응이 생뚱맞은 ABC가 온 거지. 예를 들자면. 그러니까 생뚱맞은 반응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본인 입장에서는 무리하게 진행하게 될 수도 있어요. 무리하게. 좀 버겁게. 그러나 해야 돼. 그래서 해결, 해소 이런 것들을 해서 마무리를 지어야 될 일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22일입니다. 임인일이죠. 정관에 정인 오고 사해 6해로 왔어요. 지금 정임합을 합니다. 그죠? 그 이제 정관이 왔으니까 이 임수하고 정화는 참 신기해요. 물과 불은 어찌 보면은 각자 따로 노는 것 같은데 물은 아래로 흐르고 불은 위로 솟구치죠. 그러면은 아래로 흐를 때, 위로 솟구칠 때, 그때서야 비로소 접점이라는 게 생겨요. 그러니까 둘이가 요동을 칠 때만이 만나는 거죠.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면은 고여진 물은 그냥 가만히 놔두면 그냥 계속 거기 웅덩이에 가만히 있죠. 불도 뭐 가만히 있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그러니까 이제 뭐 바람이 좀 불어준다 그러면은 이 불이 확 타오를 수 있고, 바람이 분다 또는 비가 내려온다 그러면 이 고여진 점잖은 이 물이 요동을 칠 수도 있다. 다른 얘기를 했네요. <laughs> 정임합의 합은 그런 식으로 이제 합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 둘, 예를 들어서 사람으로 치자면 이 정임합은 둘이 확 타올라요. 물은 물대로 타오르고 불은 불대로 타올라서 확 만나죠. 근데 쉽게 꺼집니다. 정임합의 어떤 단점이 그거예요. 지금 사해 6회로 왔습니다. 6가지 해죠. 그 6가지 해다 딱히 좋을 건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뭐 큰 사건이나 사고로 뭐 발현이 된다기보다는 여기에 올 수 있는 어떤 십성이 나에게는 그다지 이제 좋은 유익한 결과로 오지 않더라. 조금 실망감을 가져다 줄 수도 있습니다. 이때는 지금 정인이 그렇게 왔어요. 그죠? 이날은 이제 천간에 지금 임수와 이렇게 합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천간에서는 내가 원하는 거, 내가 그렇게 하고 싶은 거, 나의 욕망에 가깝거든요. 그러면 내가 합을 하고 싶어. 내가 추진했으면 좋겠다. 추진했으면 싶었던 일이다. 원하는 방향으로 이제 가고 싶은 거. 이제 내가 이제 추진하고 싶고, 내가 그 합을 하고 싶고, 내가 그쪽으로 가고 싶은데, 내가 원하는 방향이 있어요. 그죠? 그런데 그 전개가 설령 된다고 하더라도 지금 정관에 정인이 왔기 때문에 이게 이제 방향으로 전개는 되겠죠. 어쨌거나. 그런데 그 결과치가 나에게는 그다지 내가 원하던 방향은 아니다. 원하던 전개는 아니다. 약간 실망감은 올 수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2021년 8월 16일부터 8월 22일까지 정화일간 주간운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